제기 제기 오세요. 여보세요? 제기 제기.
요나의 박넝쿨. 이게 요나의 박넝쿨이면 동굴 보는 박이라고 생각하잖아요. 동굴 보는 박이 아니라 이스라엘 피마자, 이스라엘 아주까를 말합니다. 아주까리. 우리나라 아주까리는 일 미터밖에 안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사, 오 미터까지 크는 거니까 요나가 그늘지기에 충분한 조건을 가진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로뎀나무. 로뎀나무에는 아주 그늘이 딱 지고 시원한 나무라고 생각하는데 그늘이 별로 없습니다. 이게 다예요. 그래서 엘리야가 이런 한 거는 광야가 뜨거우니까 이게 그늘 대고 들어갔는데 그늘이 얼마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를 베두인들은, 베두인들이라고 유목하는 민족들은 이걸 가지고 숯을 만든 거예요. 숯이 굉장히 질이 좋고 오래 간답니다. 그래서 광야가 밤에 춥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밤에 불을 해놓고 그 위에다 모래를 덮고 자면은 숯이 오래 가기 때문에 아침까지 뜨뜻하게 잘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삼겹살 구워 먹을 때 최고라는 거예요, 이게. 숯이.
그러네.
자,
허브래요, 허브 따가래, 허브.
허브입니다. 허브 따가세요.
향이 다르네.
자, 여기는 세례 요한이 이 독사의 자식들아, 광야에서 독사의 자식들아 회개하라고 저기 눈을 찡그리고 외치는 장면입니다.
꽃이 따야 향이 많지.
독사의 자식들아 회개하라.
보세요. 자, 이거는 월계수예요, 월계수. 네. 월계수인데 냄새를 맡으면 냄새가 좋습니다. 예. 이거를
아, 이거 그거 저거
고기 삶을 때 다 칠쯤 되는 겁니다. 예. 예. 이게, 이게 우슬초예요, 우슬초.
아.
우슬초.
아.
우슬, 이거를 유월절에 피를 문설주에 바를 때 이걸 발랐습니다. 예. 이게 이렇게 따가지고 냄새 맡으면 됩니다.
먹지는 못하고 냄새만 해요?
아, 먹을 수 있습니다. 이거.
냄새가 너무 좋아요.
우리 일행 아니요. 아니, 우리 일행 아니요.
뒤를 돌아봐가지고 손길이 된 노새 차바이. 뒤를, 뒤를 돌아보지 마시고, 뒤를 돌아보면 안 됩니다.
뒤돌아보지 마셔.
아, 소국기도 된다.
뒤돌아보지 말고.
진짜 그 모양이네.
응? 이렇게 봐. 이 성전과 왕궁을 지을 때 쓴 귀한 목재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레바논에서 갖다 썼는데요. 레바논에는 이 직경이 삼 미터, 높이가 삼십 미터, 사십 미터 되는 게 수천 그루가 있대요. 그래서 그걸 국가에서 보호하고 있어가지고 나무 잘리지 못하게 지금 막고 있답니다. 예. 그 오래된 거는 사천오백 년까지 됐대요.
어휴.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장면입니다. 예. 저 여호와의 하나님께서 양가에 준비하셨고요. 여기는 이제 번제단, 번제단. 번제단은 저렇게 깨지 않은 돌로 네 번째 쌓아가지고 네 구팅이 뿔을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뿔을
무화과.
무화과 아니란 게.
무화과.
아, 무화과 나무구나.
무화과는 꽃이 없다 그래서 무화과예요.
네, 맞아요.
그 꽃이 없다 해서 무화과인데 꽃이 없는 게 아니라 저 열매 속 안에 먹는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이 꽃입니다.
무화과 나무.
그래서 꽃을 먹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무화과는 이른 무화과 있고 늦은 무화과 있는데 이른 무화과는 칠월 중순쯤 익어요. 그리고 늦은 무화과는 팔월 말부터 구월, 시월에 걸쳐 있습니다. 이른 무화과는 군데군데 하나씩 달려요. 많이 달리지 않아요. 조금 달려요. 그래서 나그네나 가난한 사람들이 먹으라고 내고 주는 거예요. 그리고 늦은 무화과는 많이 달려요. 주님 수확하러 갔습니다.
달렸는데요?
이른 무화과는 따먹어도 되는데 늦은 무화과를 따먹으면 저주죄로 걸립니다. 응. 그래서 예수님 무화과는 저주했던 그게 이른 무화과 같대요. 그래서 파괴라고 했는데 아무나 따먹을 수 있으니까 바로 따먹으러 갔는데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 이른 무화과 달리면 늦은 무화과 달려있기 때문에 그 나무는 열매를 맺지 못하기 때문에 무화과나무 저주인 것입니다.
그러면은 구 개월이면 다음에 팔 개월이란 말이에요?
아니, 그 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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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에.
어, 나중에 후에.
더 아프다.
그건 뭐예요?
그 뭐예요 또? 박한데.
박하야, 박하, 박하.
박한데 왜?
예.
박하, 박하야.
자, 이거는, 자, 이거는요, 미국 산딸나무 또는 서양 산딸나무라 해가지고 예수님의 십자가 만들었던 나무입니다. 예. 그래서 꽃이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꽃이 피고요. 꽃잎에 보면 못자국하고 피자국이 있어요, 꽃잎에.
아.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만들었던 나무라고 알려졌어요. 이게 꽃입니다, 꽃. 꽃인데 내년 사월 달에 꽃이 펴요. 사월 달에 고난주간 있잖아요, 고난주간. 그때 꽃이 펴요. 그때 오시면 못자국 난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또 와야 되겠는데, 사월달에.
아론의 쌍난 지팡이. 살구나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성경에는 살구나무가 아니라 아몬드입니다, 아몬드. 예.
아.
이게 우리 먹는 아몬드요. 예. 아몬드 꽃이 살구나무 비슷해가지고 살구나무라고 붙였는데 잘못 붙인 겁니다. 이게 아몬드가 맞는 겁니다.
이렇게 의미 있는 나무를 어디서 다 구해다 심은 거예요?
이스라엘에서 갖고.
화석류. 화석류라고 부르는 나무예요. 꽃 화자, 이렇게 꽃이 피고 꽃 화자.
아, 네네.
잎에 석류를 담았다 해서 화석류라고 부릅니다. 예.
아.
우리는 이사 갈 때 하이파이나 퐁퐁을 선물로 갖고 가잖아요.
네네.
이스라엘에서는 이걸 다발로 묶어서 선물로 가간답니다.
아.
그래서 이걸 끓여서 저기 목재에 쓰고요.
아.
청명나무라 해가지고 얘들 공부방에 놓으면 공부를 잘하겠는 나무예요. 예.
아.
그래서 이스라엘들이 머리가 좋은 이유가 그래서 그렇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임산부들이 이 냄새를 자주 맡으면은 총명한 애기를 낳는답니다. 여기 애기 낳으실 분 있으면 이 냄새를 갖고 오십시오.
예.
애기 날 사람은 없고.
그리고
목사님 좀 꺾어가도 돼요?
여기 날 사람 없어요.
예, 우리 우리 우리는 돼지 꿍꿍 벚꽃 사잖아요.
저희 딸이.
이스라엘에서 이 나무 꾸역꾸역 벚꽃 산답니다. 그래서 행운의 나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
애기 나시게?
때입니다. 예. 이스라엘 갈 때요. 우리나라 갈 때보다 키가 크죠.
네.
이게 봄에 싹이 나서요. 일 년 자라면 이렇게 자랍니다.
아.
그 처음에는 연약해서 부러지기 쉬워요. 그 연약한 인간을 비할 때 갈대라고 비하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굳어지면 대나무처럼 단단해가지고 갈대 팽이 만들고요. 갈대 창 만들고, 또 갈대 지팡이 만들고, 또 요한계시록에 보면 갈대 자를 만들어가지고 성전을 측량할 때 갈대자를 측량한 게 바로 이겁니다. 예, 아직 자기가 측량해서. 이게 우리가 성경을 캐논이라고 하잖아요. 캐논. 캐논이라는 말이 갈대 자에서 된 거고요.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기 전에 갈대로 머리를 때린 것도 어? 이 갈대입니다. 예, 예, 갈대입니다. 예.
아, 이갈 대로 맞지.
사막에 그늘 지는 나무가 이 나무예요. 이 나무는 뿌리가 지하로다가 십 미터 이상씩 뻗어가지고 건조에 견디는 힘이 굉장히 강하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브엘세바에서 이 나무를 심고 오가는 나무를 빌었던 나무가 이 나무고요. 그러나 아비멜렉으로 언약을 맺을 때 이 나무 심고 많이 맺었습니다. 사막에는요, 비가 안 와요. 비가 안 와. 그래서 아침이면 여기 이슬이 맺혀요.
아.
이슬이 맺혔다가 이슬이 해가 뜨면서 이슬이 사라지면서 이 나무 밑이 오 도에서 십 도까지 시원해진답니다. 그래서 사막에 그늘지는 나무가 되겠습니다. 올리브나무입니다. 올리브나무. 올리브나무. 네. 올리브나무는요, 굉장히 오래 사는 식물이에요. 장수하는 식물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하시던 겟세마네 동산에 가면은 올리브나무가 이천 년이 넘은 올리브나무가 아홉 그루 맺는데 지금도 열매가 있어요. 그만큼 장수하는 식물입니다. 올리브나무는 열매는 기름을 짜고 잎은 찾아 쓰고, 아까 마셨죠? 네, 올리브 잎이요. 그리고 줄기나 뿌리는 공예품으로 쓰고 하나 버릴 게 없는 나무가 이 나무입니다. 올리브는 기름을 몇 번 짜는지 혹시 아세요? 네 번 짜요, 네 번. 네 번 짜는데 제일 먼저 짜는 기름은 extra virgin oil 해가지고 가장 좋은 기름입니다. 그래서 옛날 왕이나 제사장들 기름 할 때 성전에 기름으로 사용됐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먹는 기름, 세 번째는 화장품이나 치료용으로 사용됐고요. 네 번째는 비누 만드는 용도로 사용됐습니다. 옛날에는 짜는 기계가 없어갖고 이거를 바구니에 담아가지고 무거운 연자 맷돌 같은 걸 올려서 짰어요. 이렇게. 그래서 짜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맷돌 하나 또 올려갖고 또 짜고, 또 하나 또 올려서 짜고, 짜고, 짜고 네 번 짰습니다. 산자가 먹으려 했던 쥐엄나무입니다. 네. 쥐엄나무는요, 저기 꽃이에요, 저거.
저게 꽃이에요, 세상에.
저 꽃이 핀 다음에 이렇게 콩꼬투리처럼 꼬투리가 생겨요.
아.
그 이 안에 씨가 여러 개 들어있습니다. 씨가. 그 씨 하나 무게가 정확하게 영 점 이 그램이에요.
예.
그걸 캐럽이라고 부르는데 옛날에 아랍 땅인들이 저울이 없을 때 이걸 저울의 단위로, 보석의 단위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이아몬드 일 캐럿 있잖아요. 보석 일 캐럿이잖아요. 일 캐럿이 여기서 나온 겁니다. 예.
아.
그리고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메뚜기와 속청을 먹었잖아요.
예.
메뚜기를 먹은 게 아니라 이 나무를 먹었을 것이다.
예.
그래서 이게 명명이 locust tree, 메뚜기 나무라고 되어 있고요.
메뚜기나무.
예.
응.
John's bread, 세례 요한의 빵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옛날에 가난한 사람들이 먹었던 식량 중에 하나예요.
예.
그런데 지금은 이걸 죽을 써서 파는데 죽이 워낙 비싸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은 못 먹고 부자들이나 먹을 수 있는 죽이 됐답니다. 지금. 예.
음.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여기는 이제 석류나무, 석류나무인데 석류나무는 에덴 동산에 생명나무가 있잖아요.
네.
그 생명나무를 학자들이 볼 때 이 석류나무를 보고 있습니다. 석류나무는 잎이 나와서 꽃이 펴서 열매가 열리는데 열매 수가 되면 이렇게 알갱이가 꽉 차 있어요.
네.
알갱이 숫자가 육백십삼 개가 들어있어서 육백십삼 개 율법을 나타낸답니다.
어.
음.
근데 성경에 하지 말라는 말이 삼백육십오 번이 나오고요.
네.
하라는 말이 이백사십팔 번이 나온대요. 그 두 개를 합치면은 육백십삼 개 율법이 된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새해가 되면 석류를 사갖고 석류를 까서 알갱이씩 먹으면서 육백십삼 개의 말씀을 한번 되새겨보답니다. 예.
음.
석류나무의 이 부분 있잖아요. 바깥 부분. 이 부분 보고 솔로몬 왕이 왕관을 디자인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왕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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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노아가 방주 만든 나무입니다. 예, 예, 예. 저게 Italian cypress, 이태리 편백이에요. 이게 편백나무가 좋잖아요. 이게 편백나무로 배를 만들어서 물속에 떠 있어도 환경을 좋게 만든 겁니다. 나무가 재질이 좋아가지고 고급 악기, 고급 바이올린 같은 고급 악기 만들 때 이 힘을 만듭니다. 예. 예. 여기서 한번 예수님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이
찾았어요?
어떻게 돌로 이렇게 만들어 놨을까? <laughs> 열두 제자.
열두 제자래요. 예수님과 열두 제자래요.
어쩌면 다 틀려, 어? 얼굴들이.
예수님과 열두 제자.
유다요. 제일 못생긴 게요?
예. 왜 열세 개야?
정답은
다 틀려, 얼굴들이.
본인들이 찾으신 게 본인한테는 예수님만 예.
어떻게 해서 가룟 유다가 제일로 잘생기고 멋있지.
그래요?
왜 못생겼지?
그래요? 이건 가시나무, 호랑가시나무.
자, 이거는요, 호랑이가시나무라 해가지고 잎이 호랑이 발톱처럼 억세게 생겨서 호랑가시라고 부릅니다.
어.
아, 오가시야.
예. 만져보시면 억세게 생겼어요.
이게 아주 빳빳하네.
자, 여기 열매가 지금 파랗게 달렸잖아요.
빨갛게. 네네.
이게 빨개지는데 이게 크리스마스 되면 빨갛게 익어요. 그 크리스마스 카드에 보면 사진이나 그림 있는 게 바로 이겁니다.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걸 본따서 만들었고요. 이게 영어로 홀리 트리 해가지고 거룩한 나무라 해서 예수님을 상징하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꽃은 하얗게 펴서 예수님의 부활을, 열매는 빨갛게 펴서 예수님의 피를 상징해요. 동산이라고 해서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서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아.
저기 예수님이 어린아이 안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여기는 이제 군중들이 예수님 말씀을 듣는 장면입니다.
아, 감람산이야 이게?
피스타치오. 예. 우리들이 마트에서 견과류를 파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껍질 까서 먹는 거. 이게 바로 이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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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성경에는 비자나무라 했다, 개역성경에 유향나무라고 나왔는데요. 우리나라의 비자나무는 저 뒤에 있는 비자나무, 비자림에 있는 비자나무. 그러니까 이거하고 다른 겁니다. 유향나무도 이 주변에 병은 다른 거고요. 이게 입에서, 이게 입에서 흉계나니까 유향이라고 이런 것 같아요.
아, 입에서 향기가 나서 유향나무라고 부른대요.
유향나무,
유향나무라고.
비자,
음.
저기, 저, 난리. 향기나죠? 그게, 그래서 유향이라고 그런 건데, 이거는 요셉이 애굽 총리했을 때, 그 아버지 야곱의 두 번째 형제편에 목사라 보내면서 선물로 보낸 중에 하나입니다. 예. 당시에 굉장히 바로가 비만했다고 해요. 이게 비만 치료에 효과가 있으니까 아마 이걸 선물로 보낸 거 아니냐, 그 얘기입니다.
뭐야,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자, 이거는 성경에 종려나무라고 막 부르는, 응? 대추야자입니다.
대추야자.
우리나라의 종려나무는 바로 뒤에 있는 게 종려나무고요. 네, 뒤에 게 종려나무고, 성경의 종려나무는 바로 이게 종려나무입니다. 예. 이게, 이건, 이거는 이렇게 대추처럼 열매가 열려요. 그래서 대추야자라고 부르는 겁니다. 예, 예, 예.
아, 그렇게 열리는 거?
그래서 우리나라의, 우리나라 종려나무는 열매가 작아 먹지 못했는데, 이거는 먹으면 굉장히 달아요.
대추야자,
다른데, 어, 가나안 땅이 적과 끓는 땅이라잖아요. 바로 그 꿀이 이 꿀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보는 학자가 있습니다.
아, 대추야자.
예수님이 예루살렘성에 입성하실 때 호산나를 외친 게 바로 이 가지 꺾어서 흔들었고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엘림이라는 곳에 있을 때 종려나무 집수가 있었는데 바로 이 야자가 있는 겁니다. 예. 사막에 오아시스는 야자가 이 야자예요. 이 야자는 높이가 십 미터 이상 싶어서 멀리서 사막을 지나서 목말라 헤맬 때 이 야자를 보면은, 아, 저기에 오아시스가 있구나.
종려나무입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야, 완전히 이스라엘 온 것 같으네, 여기가요. <laughs> 너무 잘해놨어요.
예.
예.
이거는 나팔꽃 같아.
제기 제기 오세요. 여보세요? 제기 제기.